안녕하세요. 키아나 믿어줘입니다. 오늘 시작은 키아나 정글입니다. 키아나 정글 같은 경우 초반 풀캠까지 카정에 취약한데 그 구간만 잘 넘기면 빠른 jungling과 교전 장점이 두드러집니다. 보통 삼 캠프 bottom gank 혹은 Q 이 렙 찍고 풀캠인데 아군 bottom이 사고가 나서 그냥 위로 올려야겠네요. 일 렙은 무조건 Q 시작해줍니다. W와 약 삼, 사 초 차이가 나요. 바위게까지 챙기고 고민없이 바로 귀환 찍어줍니다. bottom 역갱 봐줄 시간이에요.
풀들아, 녀석들의 무덤을
저는 돈을 쓰고 온 상태니까 카직스 몰아내주고 다시 젠되는 정글 챙겨줍니다.
어려서 좋은 게 뭔지 알아? 적들이 제일 먼저 죽게 된다는 거지.
카직스가 내려가는 게 보였으니까 유충 한번 먹어볼게요. 카직스가 아직 아래 정글 먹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카정 들어갑니다. 이때 레드 움직임으로 카직스 접근을 예측했고
이 여왕님의 지배를 받는 무한한
스킬 쿨 이 초 남았으니 기다렸다 싸움 걸어줄게요. 궁 못 맞춰서 질 뻔했지만 육 렙 대 오 렙 구도라서 궁 없어도 이겨요.
뭘? 그래, 적을 박살내고 축하하는 거야.
무언가 이때부터 게임이 안 풀린다는 걸 느꼈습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들아, 아, 내가 일일이 다 해야 돼?
키아나 정글의 장점은 무엇보다 이런 갱킹 능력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언제나 측면에서 적을 노려주는 플레이 중요하죠.
녀석들의 무덤 잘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접해서 속박만 시켜줘도 바로 공짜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적 서폿이 혼자 다닌다면 잘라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서폿이 없으면 시야를 먹을 수 없기 때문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설마 들어오겠어?
제압되었습니다.
사용 타이밍에 뜬금없는 곳에서 코르키가 물려버렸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리려고 궁을 썼는데 아, 망했네요 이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쩔 수 없이 사용은 주게 되었어요. 마법공학 사용이라 너무 큰데. 일단 카직스를 잘라주고. 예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씨, 겨우 이겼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번 판은 그라가스 상대입니다. 사실 이 친구도 거의 키아나 카운터 같은 느낌이에요. 진입이 매우 까다롭고 유지력이 좋아서 부담스럽습니다. 다만 이런 식으로 초반 소모전을 유도하고 마나를 빼주면 아무것도 못해요.
감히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봐?
그라가스 마나를 다 뺐죠. 콤보가 약간 느리게 나가서 상대가 풀로 반응했고 위험하지만 드리블 해줄게요.
사회라.
문제는 그라가스는 텔이고 전 점화라는 사실입니다. 이대로 집을 보내면 망해요.
훌라후프라고 해. 이건
미니언 몇 마리라도 더 태워야 합니다.
보더라.
이때 top 자크에 정글 사일이 온 줄 알았는데 알고보니 사일이 서폿이더라고요.
적들의 비밀은
다시 심기일전에서 마나 빼놨으니 억지 킬각을 잡아볼게요. 어, 저 혼자였으면은 피일로 살아갔겠네요.
참 듣기 좋은 말이야.
자크갱은 항상 자크 Q 모션이 나올 때 이큐로 빠져나가면 쉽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서 저에게 이런 시련이. 잘 큰 드브는 한번 꼭 잘라내야 돼요. 데자뷰네요. 사이드에서 경험치가 밀려서 압박을 못할 땐 이렇게 땡겨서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오브젝트도 없고 미드 일 차 밀려서 당겨 먹는 게 더 안전해요. 그리고 이렇게 프리징을 걸면은 그라가스가 할 게 없죠. 그리고 그라가스가 미드 텔로 합류했으니까 이제 밀어서 합류해줄게요.
난 너희와는 달라. 가만히 기다리기만은 않을 거야.
처치했습니다.
진짜 게임 다 졌는데 재난지원금이 들어와서 할만해졌어요.
내 마지막이면 태생부터 다른 사람이 있지.
이렐리아 사이드는 일 대일로 이기기 굉장히 힘듭니다. 근데 롤은 오 대오 게임이에요.
학살 중입니다.
불리한 게임에선 지속적으로 킬교환을 만들어야 합니다. 사일이 예상과는 다르게 원콤이 안 나서 저도 죽어버렸지만 나쁘지 않습니다.
진작 눈치챘어야지. 우주 차에서 타오르기
풀이 있으니까 잘 큰 적 딜러를 원콤 내줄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잘 큰 적 원딜을 잘라낸다면 승리에 가까워져요.
아군 원딜까지 생존하면서 역전 성공. 결국 적팀이 먼저 서렌을 누르네요. 지지!